내일은 호중이가 어, 삼 주간의 군사훈련을 받으러 이제 입소를 하게 되네요. 어차피 가야 되는 거니까 삼 주, 음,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고 하니까 조심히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음, 이제 마음으로 서로 응원해 줘야죠. 오늘은 뭐 그래서 훈련소 이런 곳들 누님들은 잘 모르실 테니까 궁금한 거 있으면은 저한테 물어보시면 음, 제가 음, 호중이보다는 군대를 먼저 다녀왔으니까 그런 거 이제 얘기도 좀 하면서 뭐 그렇게 진행해 보죠. 미자누님 반갑습니다. 저는 이제 호중이는 내일 훈련소를 입소를 하고, 저는 또 목요일이니까 우리 학생들 어, 하고 랩 수업하러 대학교 출근하는 날입니다. 음, 입소 시간이 점심 먹고 아마 한 오후 두 시? 한두 시쯤 될 거예요. 아마 두 시. 뭐 요즘은 몇 시에 입소를 하는지 모르겠는데, 아마도 이제 훈련소 어, 입소할 때 거기 뭐 촬영팀도 많이 나와 있을 거고, 아마 호중이 팬들이 또 거기 입소하는데 또 장사진을 치고 있겠지요. 팬들 덕분에 참 큰 환영을 받으면서 군대를 또 입소를 훈련소 삼 주를 다녀올 예정이니까 뭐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남들 또 다 하는 또 훈련이니까 뭐 들리는 얘기에 의하면 요즘 그 코로나 바이러스 요거 때문에 당연히 이제 훈련이 많이 축소됐을 거고, 특히 이제 호흡기 관련돼 가지고 군대에서도 정말 신경을 많이 쓰고 있을 테니까 상식적으로도 아마 화생방 훈련은 안 하지 않을까, 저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. 저는 뭐 훈련소 훈련 중에 가장 힘들었던 거를 꼽아라 하면 화생방 훈련을 꼽으니까 그것만 안 해도, 화생방 훈련만 없어져도 훈련소가 그렇게 힘들진 않을 겁니다. 쌤 저녁 드셨어요? 아니요, 안 먹었습니다. 안 먹고 아까 전에 점심하고 저녁 사이에 짜파게티 하나 끓여 먹었어요. 카멜로님 어서 들어오십시오. 팬분들 절대 가면 안 됩니다. <laughs> 많이 갈걸 아마. 많이 가지 않을까.
또 카멜론이 그거는 음, 그렇게 어, 유명한 가수가 입소를 하는데 팬들이 안 간다는 거는 그것도 되게 서운한 상황이에요. 음. 가실 분들은 또 가시면 되고, 되게 유명한 가수인데 팬들이 안 찾아와 있다 이러면 그것도 조금 쪽팔리잖아. 음. 그러니까 내일 같은 경우는 가가지고 고중이 이제 면도 좀 세워주려면 팬들이 어, 많이 찾아가는 것도 어, 하나의 어떤 퍼포먼스가 될 수 있겠지. 음. 네, 카멜로님이 어떤 의미로 어, 그렇게 채팅을 치시는지는 제가 잘 알 수는 있으나, 또 그게 또 되게 응원받는 느낌이잖아. 음. 이 응원받는 느낌이어서 무엇보다 이제 평상복을 입고 다니다가 군복을 입고 삼 주간을 생활을 해야 되니까 그게 상당히 좀 불편할 겁니다. 이게 이상하게 군복만 입으면 사람이 위축되고, 당연히 이제 우리 평상복처럼 편하지가 않다, 그죠? 전투화, 우리 흔히 얘기하는 군화도 신어야 되고 불편할 겁니다. 근데 아, 삼 주 동안의 어떤 훈련소 생활이 아마 호중이 인생에서 되게 기억에 남는 추억이 될 겁니다, 분명히. 음, 몸 건강히 무사히 삼 주 잘 받고 오기를 바랍니다. 가면 안 된다고 공지도 올라왔어요. 물론 뭐 그렇죠. 그건 그렇죠. 먼 발치에서 이제, 어, 또 그 인근에 사시는 분들은 또 너무 보고 싶고 하실 테니까 가더라도, 그 왜, 왜 그러냐면 거기 이제 훈련소 앞에 너무 이제 교통이 혼잡해지고 정신이 없고 이러니까 어떤 이 차 피해, 어떤 예상치 못했던 어떤 변수들이 생길 수 있으니까 이제 그것 때문에 가급적이면 오지 말라고 이제 얘기하시는 거고, 아무튼 뭐 잘 다녀올 겁니다. 잘 다녀올 거고, 어, 아마 살이 조금, 조금은 빠져서 삼 주 후에 나오지 않을까 싶고, 호중이가 드디어 이제 훈련소도 가네요. 나는 군대 갈 때 이천이 년 시월 달에 군대를 갔는데, 대학교 이 학년 일 학기 마치고 휴학을 하고 육군훈련소, 논산 육군훈련소로 갔는데, 그때 제 한 해 밑에 후배들, 제가 공일 학번이니까 공이 학번 후배들이 저를 이제 배웅한다고 논산까지 같이 갔어요. 몇 명 갔더라? 동생들이 여섯 명 따라왔었나? 음, 아직도 기억나는데, 저는 이제 창원 사람이잖아요. 경상남도 창원. 마산역에서 사십오 인승 버스를 타고 갔어요. 그 마산역까지 엄마 아버지가 따라오셨고, 제 밑에 한 해 후배 동생들이 여섯 명이 함께 올라갔죠. 그래서 마산에서 논산까지 올라가는데 버스로 한 뭐 한 두 시간 반 정도 걸리지 않았을까요? 잠이 오겠습니까, 버스 안에서. <laughs> 말 그대로 이제 진짜 입영 버스인데 그거. 그래서 잠이 안 와가지고 창밖을 멀뚱멀뚱 보면서 갔던 기억이 아직까지 나는데, 버스 안에서 조금 한 시간이 조금 지나고 이렇게 보니까 동생들 다 자고 있더라고. 버스 안에서 <laughs> 다 자고 있더라고. 그때 제 기억에 오후 두 시에 입소였던 걸로 기억을 해서 아마 뭐 점심 열두 시나 돼서 현장에 도착했겠죠. 밥도 먹고 뭐 이랬을 거니까. 그래서 그 논산훈련소 입구에서 사진도 찍고 그 사진을 아직도 가지고 있는데, 어 잠깐만요. 한번 보여드릴까요? 와, 여기 있다. 여기 내 훈련소 입소할 때 사진도 있거든. 음, 요 안에 <laughs> 요 안에 다 들어있는데 훈련소 딱 입소하던 날 사진이 있어요. 아, 여기 있네. 캬, 추억의 사진이다 진짜로. 이게 요렇게 인 종이로 애들이 출력을 해서 보내줬네. 아, 요렇게 갔구나. 후배 다섯 명하고 제 동기 한 명하고 이렇게 갔네. 총 일곱 명이서 갔구나. 이게 제일 중간에가 저거든요. 키 조그만 여기 제일 중간에가 저고, 이 친구가 제 대학 동기, 나머지 다섯 명이 한 해 후배들. 저를 포함해서 총 일곱 명이 올라갔구나. 아이고, 여기 멤버들 와, 대박이다. 후배들은 전부 결혼 다 했는데 나랑 동기만 결혼을 안 했네. <laughs> 참. 한 개 더 있다. 보여줄게요. 요것도 종이로 인쇄를 해서 보내줬네. 참 말 안 듣고로 생겼다. 이것도 훈련소 앞인데 얘 지금 오른손에 오른손에 담배를 들고 있어요. 이때는 제가 담배 필 때니까. 아, 나 말 안 듣고로 생겼다 진짜.
음, 이게 <laughs> 아유, 웃기라 웃기라. 이거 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시간 금방 가니까. 삼 주니까 주말 예능 프로 세 번 딱 보면 제대하겠네. 어, 퇴소하겠네. 퇴소. 제대가 아니고 퇴소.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. 저는 육 주 군사훈련을 받았는데 호중이는 지금 삼 주니까 저희들이 과거에 제가 이십 년 전에 이천이 년도니까 지금부터는 십구 년 전이죠. <laughs> 십구 년 전에 저는 훈련소를 다녀왔는데 십구 년 전보다 지금 훈련소의 기간이 이제 절반으로 줄어들었다, 그죠? 그러니까 훈련량이 절반으로 줄어들었을 거고, 뭐 그 중에 음, 필요 없는 훈련은 아마 빠졌을 거고, 그러니까 삼 주로 훈련을 하는 것 같아요. 이때 군대 시절에 같이 이제 선임병, 후임병 친하게 지냈던 사람들, 아직도 연락하는 사람들이 꽤 돼요. 그리고 가끔 제 방에 또 훌, 어, 제 자대 시절에 제 후임병이었던 아이가 또 제 방에 가끔씩 놀러오고 하잖아요. 황민이라고. 와, 진짜 시간이 참 너무너무 초스피드로 지나갔다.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해봤어요. 저는 강원도 인제에서 군생활을 했는데, 강원도 인제 저희 부대 바로 옆에가 또 내린천이라고 유명한 천이 있어요. 거기에 뭐 진짜 유명한 그 번지점프대도 있고, 물론 저는 이제 고소공포증이 심해서 번지점프 한 번도 안 해봤지만, 저는 뭐 안 해본 게 아니고 못하지만 그런 거. 살면서 아, 내가 군생활했던 그 부대에 한번은 찾아가봐야지 이런 생각을 늘 하고 살고 있는데 아직은 한 번도 안 가, 안 가지네. 강원도 인제 쪽으로는 이제 뭐 행사나 이런 것 때문에 몇 번 가봤는데 그 부대가 여전히 있을지 진짜 궁금하긴 해요. 그리고 육군을, 논산 육군훈련소 거기 입, 입소하는 거기, 거기도 좀 궁금하고. 낯설 겁니다. 엄청 낯설 겁니다. 아마 그 삼 주. 호중이는 이제 다른 애들보다 이제 나이가 뭐 한 열 살 정도 많은 상태로 입소를 하게 되고, 동생들보다. 동기니까 사실은 다 말을 놓고 지내야 되는데 열 살 차이는 너무 많이 열 살 차이가 나니까 아마도 어, 조교가 없을 때는 김호중 형이라고 애들이 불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원체 그 같이 훈련소 들어가서 같은 내무반 쓰는 아이들도 <laughs> 되게 신기한 경험이겠지요. 음, 연예인하고 같이 내무반을 쓴다는 거는 <laughs> 사실은 살면서 어, 참 귀한 경험일 겁니다. 다들. 그 삼 주 그거 뭐라고 또 삼 주 끝나고 나면 헤어질 때 눈물도 난다. 동기들이라고 이제 헤어지잖아. 또 살면서 언제 만날지 모르니까 꼭 밖에서 만나가지고 술 한잔 먹자 하면서 막 그런 얘기를 하는데 잘 안 만나지지 사실은. 지금은 이제 시스템이 좀 다르겠는데 저는 이제 논산훈련소에서 육 주 훈련을 받았거든요. 그러면 이등병은 그 짝대기 하나 계급장이 딱 있잖아요. 여기 이등병이 딱 되면 짝대기 하나를 이렇게 달아. 이렇게 일병이 되면 두 개, 상병이 되면 세 개, 병장이 되면 네 개 이렇게 단다, 그죠? 근데 훈련소 훈련병들도 표시를 해요. 얘가 일 주차인지 이 주차인지 삼 주차인지 사 주차인지 오 주차인지 육 주차인지 표시를 해. 어떻게 표시를 하냐면, 그때 어떻게 했냐면 그 장판, 마룻바닥 장판 같은 재질 있죠. 흰색 그런 장판 같은 재질, 그걸 여기 붙여요. 바느질로. 그걸 주기를 한다 그러는데 이렇게 바느질로 꼬매가지고 각자 다 해야 돼. 그거를 처음에 훈련소 들어가면 하고, 일 주차 때는 그 검은색 매직으로 짝대기를 하나 그어. 또 이 주차 되면 짝대기 두 개, 삼 주차 되면 짝, 짝대기 세 개, 네 주차, 사 주차 되면 짝대기 네 개, 요렇게 이제 매직으로 칠해. 아, 맞다. 그런 걸 했었다 그래. 그러면서 이제 시간이 가는 거지. <laughs> 그러면서 이제 시간 가는 걸 조금씩 느끼는 거지. 그래서 이제 육 주 훈련을 다 마치면 논산훈련소에서 이제 퇴소를 해가지고 자대로 바로 가는 친구들도 있고, 후반기 교육을 받고 자대로 가는 친구들도 있고, 저는 이제 논산훈련소에서 훈련을 받아가지고 전남에 있는 상무대라는 곳으로 후반기 교육을 또 받으러 갔어요. 거기서 또 오 주를 받았나? 뭐 한참 거기서 또 훈련을 더 받고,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군생활을 할 강원도 인제로 자대 배치를 받았죠. 어, 맞아요. 그런 거를 했네. 근데 요즘에는 저희 때야 <laughs> 군복에다가 오바로크 친다 그래가지고 미싱기로 계급장도 미싱기 그걸 받고 오바로크를 치고 그 다음에 부대 마크도 받고 여기 계급장도 받고 모자에도 받고 막 그랬는데, 요즘에는 보니까 군복에 찍찍이로 돼 있어가지고 탁 붙이는 거더라고. 그러니까 이제 오바로크 병이 필요가 없어졌지. 저는 이제 공대를 다니고 있었기 때문에, 토목과였기 때문에 공병으로 갔어요. 그런데 이제 그 안에도 공병들이 생활하는 군대 안에서도 누군가는 취사병을 해야 되고 누군가는 운전병을 해야 되고 누군가는 또 이발병을 해야 되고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 공병 안에서도 저는 오바로크 병을 어떻게 하게 됐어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미싱기를 잘 다루는데 <laughs> 아, 웃기다 그죠? 그래서 오바로크를 잘 쳤죠. 잘 쳤죠. 지금도 뭐 미싱기를 제가 안 다뤄본 지 몇 년 오랜 오랜 시간이 흘렀지만 조금만 또 만지면 금방 할 겁니다만. 그래서 많은 그 안에 자대에 있던 많은 우리 군인들 오바로크를 내가 쳤죠. <laughs> 손재주가 좀 있으니까 재밌었는데. 영감은 논산, 아들은 춘천. 어, 춘천은 백이 보충대. 춘천으로 가면 자대로 바로 가요. 훈련소 육 주 받고 자대로 바로 갔고, 논산으로 간 사람들은 후반기 교육을 주로 많이 받았던 걸로 기억이 나요. 해피서울님, 블리스님 반갑습니다. 믿음이 가네요. 울 호중님 정말 사랑하세요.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하거든요. 군대 가 있으면. 참 시간이 안 가는 것 같지만 국방부 시계도 돌아간다 뭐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. 저는 군대 있을 때 제가 이제 이 년 넘게 군생활을 했으니까 입소하던 그날부터 달력에 X 표시를 쳤어요. 군생활을 칠백, 삼백육십오 일이 두 번이면 칠백삼십 일이고 한 칠백 한 오륙십 일을 했을 텐데, 진짜 와 엑스엑스엑스 이거를 진짜 날짜 갈 때마다 X를 했는데, 그래서 막 군생활을 하다가 며칠 동안 훈련을 너무 빡센 걸 받다 보면 지쳐가지고 달력에 X를 못 치는 날이 생기잖아요. 그러면은 며칠 밀렸다가 X를 막 세 개씩 치고 하면 기분이 그렇게 좋았어요. 물론 그거 고참한테 걸리면 이제 코피 터지는데 한 번도 안 걸리긴 했죠. 한 번도 안 걸리긴 했는데 이등병 때 막 그러고 있다가 고참한테 걸리면 진짜 쌍코피 터지는 거지.
그 한 잔에 요즘 부르고 있는 박군이라는 트로트 가수 있죠. 그분이 특전사에서 군생활을 십 년 넘게 했는 것 같던데 보니까 그런 사람들 진짜 대단한 사람들이에요, 진짜로. 와, 그 하, 진짜 그 직업 군인 하는 분들은 정말 대단한 분이에요, 진짜로. 진짜로 대단한 사람들. 어떤 군 생활이 자기한테 딱 잘 맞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. 어떤 규칙적인 생활과 어떤 자기 자신을 어떤 단련시키는 거를 좋아하는 분들은 아마 군 생활이 <laughs> 잘 맞을 건데 <laughs> 호중이는 <laughs> 아, 군 생활이 잘 안 맞을 겁니다, 사실은. <laughs> 삼 주니까, 다행히 삼 주니까 시간은 금방 가는데. 지금 나왔는데 더 트롯쇼 라이브로 아, 박군. 그분 되게 뭐랄까 가정 형편도 어릴 때 그랬고, 물론 제가 개인적으로 그분이랑 뭐 인연은 없지만 되게 멋있는 남자 같은 느낌을 좀 받았어요. 물론 티비에서 밖에 제가 본 적은 없지만 뭔가 어, 그 사람 보면서 저 옛날 생각도 좀 들었고, 어디였지? 그 무슨 예능 프로에서 미운 우리 새끼였다. 거기서 박군이 한번 나왔는데 되게 이제 돈이 많이 없으니까 되게 낡은 집으로 이제 이사를 해야 되는 그런 그 영상이었는데, 제가 십 년 전에 이제 저, 서울 처음 올라왔을 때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어, 그런 집을 찾아 헤맸던 기억이 나가지고 옛날 생각이 나더라고. 근데 군 생활을 되게 오래 했다는 얘기를 듣고 보니까 어, 좀 멋진 사람이겠다 이런 생각은 좀 들더라고. 아직도 기억난다. 그때 군대 갈 때 가기 전에 그 제 대학교 동기들하고 예, 노래방을 자주 다녔잖아요. 대학교 다닐 때. 그러면 <laughs> 입영열차 안에서 하고 이등병의 편지 이런 걸 부르면, 저는 이제 공대를 나왔기 때문에 여학생들이 많이 없었어요. 토목과라서 여학생들이 거의 없었는데, 제가 로타렉트라는 봉사활동 동아리에 대학원 졸업할 때까지 몸을 담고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한 십 년 정도 대학 다닐 때도 봉사활동 동아리 활동을 했는데, 거기 이제 여학생들이 많으니까 제 동기, 여자 동기들이 제 노래방에서 군대 가기 며칠 안 남겨두고 이등병의 편지나 입영열차 안에서 이런 걸 부르면 여자 동기들이 막 노래방에서 울고 했던 <laughs> 기억이 아직도 나는데 <laughs> 아이고, 다 추억입니다. 이제 다 추억.
그때 나 군대 간다고 울어주던 여자 동기들 다 시집갔지. 다 시집가고 다 애 엄마 돼가지고 다 애들 막 둘이는 기본으로 낳고 살던데 지금. 아, 너무 옛날 옛날 너무 옛날 옛적 이야기다. 군대 가면 호중이는 이제 삼 주밖에 군생활을 안 하니까 편지를 주고받고 하기에는 너무 기간이 짧을 거예요 아마. 제가 제대할 때 편지를 진짜 수백 통을 갖고 나왔는데 군생활, 그 지루한 군생활을 어, 좀 덜 지루하게 어, 만들어줬던 게 어, 많은 친구들, 많은 동료들로부터 왔던 편지들, 그리고 그 답장하는 재미, 진짜 천 통은 안 되고 한 진짜 수백 통을 주고받았어요. 그게 저 본가에 가면 창원 다 있는데 그 편지를 주고받는 재미가 군생활을 좀 나름 재미있게 했고, 그 다음에 수양록이라 그래가지고 일기를 쓰게끔 하거든요, 군대에서. 그 수양록에 이제 일기 쓰는 그 낙으로 또 하루하루 보내곤 했죠. 수양록이 지금 제 본가에 가면 있을 텐데 지금 아마 이십 년 전에 그 수양록 일기를 보면 아마 손발이 많이 오그라들겠지. 한번 요번에 창원 내려가면 한번 봐야 되겠다. 수양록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봐야겠네. 그렇지만 한 번 더 군생활을 하라 뭐 절대 못합니다. 저는 한 번이면 딱 족한. 또 저희 때는 자대에 가면은 보급 담배가 나왔어요. 담배가 그 당시에 보급 담배, 저는 디스 시절에 어, 군생활을 했는데 군디스라고 해죠. 군디스 한 갑에 이백오십 원 했어요. 이백오십 원. 그러면 보급이 한 보루 반이 나왔거든. 한 보루 반이 삼천칠백오십 원인데 월급에서 담배 피는 사람들은 삼천칠백오십 원이 빠지고 월급이 나와요. 아직도 기억나는 게 이십 년 전에 처음 훈련소 들어갔을 때 어, 그때 이등병 월급이 제가 얼마를 받았냐면 만 육천칠백 원 받았어요. 만 육천칠백 원. <laughs> 한 달 월급이 만 육천칠백 원이었어요. 잊을 수가 없다네 진짜. 군디스. 근데 지금은 훈련소, 아니 지금은 자대도 보급 담배가 안 나온다 그러대. 그래서 담배 피는 친구들은 똑같은 가격 돈을 내고 이제 피엑스 가서 사서 펴야 된다 하더라고. 너무너무 옛날 이야기다. 걱정 말아요 그대. 야, 근데 그 훈련소에 연예인이 입소를 하면 훈련소에서도 뭔가 조금 긴장을 하고는 있을 거예요, 진짜. <laughs> 안 그렇겠습니까? 그런 상상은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연예인이 훈련소에 들어온다.
그렇다 해가지고 그 연예인을 너무 또 특별 대우해주면 당연히 이런저런 말들이 많이 나오니까 특별하게 대우를 해줄 수도 없고, 근데 또 조교도 그렇고 다들 사람이니까 <laughs> 신기하기는 신기할 거 아니야. 연예인이 들어원하니까. 그래서 좀 빡세게 훈련을 시키고 싶어도 <laughs> 연예인이니까 그게 잘 안 될 거란 말이지. 그게. 아, 진짜 웃기긴 웃기겠다 진짜. 가만 생각해보니까.